일단은 나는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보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한달 정도 방송을 하는 어, 유튜브 트위치 스트리머 나나 t v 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뭐 시작한 시간은 똑같아요. 저도 뉴월드가 나온지 한달 됐으니까. 근데 되게 성실하게 방송하시고 플레이 타임도 되게 긴 하드 유저신데 어, 이제 제가 저는 이제 저녁에만 하잖아요. 근데 이제 나나님은 낮에도 많이 하시고 하니까 가면 60 랩에 대한 거 많이 구경하실 수 있, 있으니까 뭐 이제 나나 tv 가셔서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이 엘리트 론이 뭔지 한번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자 엘리트 론을왜 하느냐 이게 네. 저희가 이제 그 아이템 창을 열어보면 왼쪽 하단에 기어스코어라는 이제 란이 있죠 그래서 음, 제일 네. 처음에 저희가 60만 렙을 찍으면 패션 퀘스트를 통해서 점수를 얻으면 패션 장비를 맞추게 돼요. 네네. 하지만 이 패션 장비 같은 경우에는 PVP 콘텐츠에서만 지금 유리하게 작용이 되고 있는 아이템이잖아요. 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여기서 더 아이템의 성장을 원한다 하면 은 이제 이 엘리트런이라는 콘텐츠를 통해서 이 기어 스코어가 높은 장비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뉴월드가 이 게임이 되게 공정하고 공평한 게임인 게 뭐냐면 한 번에 대박인 아이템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아 기어 스코어가 처음에 뚫리는 거는 이제 505부터 아마 뚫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505가 나오고 509가 나오고 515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제가 템파밍을 하는 만큼 기어 스코어가 계속 성장을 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어, 그렇군요. 이거를 내가 구매를 한다고 해서 기어 스코어가 절대 뚫리지 않고 네. 오직 드랍과 상자 파밍을 통해서만 내 기어 스코어가 계속 올라간다. 음, 음. 약간 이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네. 무조건 이 파밍을 해 줘야 돼요. 아, 그럼 60렙부터 이 작업을 반복을 해서 그 워터마크라고 하죠. 네. 네, 내가 얻을 수 있는 그 기어 스코어 그 최고치를 워터마크를 계속 갱신하면서 아이템을 점점 공, 그 뭐랄까 순서에 의해서 순차적으로 얻어가는 과정이란 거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근데 이게, 이게... 뭐 엘리트 파밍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제 여기서 마이너 마이너 장비라던가 아이템 러기붙은인 장비라든지 모든 뭐 체강 체집 뭐 이런 것들 숙련도 올려주는 그런 아이템들 있잖아요. 레어 아이템, 아이템 확률 같은 거 그런 세트들이 다 나와요. 에픽 아이템으로. 그래서 음. 이런 파밍도 해야 하는 데 있어서 되게 큰 장점인 거죠. 어, 근데 이게 질문 주신 분도 있는데 저도 아까 사실 경매장에서 끼고 갔어요. 사서. 어느 네. 정도 그 조금 높은 거를 지금은 이제 그럭 때문에 럭 아이템 끼느라고 다시 낮춘 걸 입긴 했는데 경매장에서 사서 낀 것도 적용이 되나요? 제 워터마크에? 네, 맞, 맞죠. 어~ 그러면은 적용이 됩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그냥 다른 사람들 열심히 파밍해서 경매장에 올린 거를 팍 사서 높은 워터마크를 갖고 시작하면 또더 유리하겠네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아이템 그 기억 스콘 그 스어 자체는 적용이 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제 옵션이라든지 그리고 에픽 아이템이 나올 확률 같은 걸 올려주는 거잖아요 아이템 맥 네. 자체가 그래서 네. 그런 거는 적용이 되죠. 아이템 어? 기어 아. 스코어자체에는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럼 제가 520으로 풀세트를 입고 가도 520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500부터 네. 나온다는 네네. 아. 그래서 제가 아까 사고 갔는데 처음 돌 때는 막 500, 501 나오다가 지금 막 504, 5, 510이 섞여 있거든요 네. 이게 올라간 거네요 제가 다섯 바퀴를 이제 네 그쵸. 바퀴를 돌면서 그리고 그런 나 내, 내가 워터마크였던 그 아이템 기어 스코어보다 높은 확률이 그러니까 높은 아이템 기어 스코어가 나올 확률을 높여주는 게 이제 럭템이기 때문에 네. 사실 저는 럭템을 맞추고 오는 거를 추천드리지만 네. 이제 이 아이템 골드 수급 자체가 사실은 이 쉽지 않기 때문에 네. 처음에 이제 이런 컴퍼니를 통해서 이런 엘리트 런을 오셔서 천천히 럭 아이템을 맞추는 걸추천드리죠 음... 근데 이게 사실 워터마크라는 시스템이 있다고 얘기는 이제 많이 듣는데 이게 뭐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그게 맞나 그런 워터마크라는 시스템이 실제로 존재하고 뭐 제가 듣기로는 이제 뭐 끼진 않아도 된다 아이템이 땅에 내가 기어를 해서 땅에 떨어지기만 해도 죽지를 않아도 워터마크가 찍힌다 이런다고 하는데 이게 뭐 사실 오피셜로 나온 건 없죠 이제 네. 뭐 게임사에서 네 맞죠. 아, 그냥 유저들이 이제 옛날부터 한 유저들이 이제 외국부터 해가지고 다 그냥 네, 뭐 경험상의 만들어진 아... 이제 이론이라고 네. 볼수 있는데 제가 이제 거의 한 일주일 동안 지금 엘리트 파밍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확실한 것 같아요. 음... 확실해요. 네. 이게 이 아이템 자체가 나한테서 땅에 떨어지는 순간부터 그게 적용이 되는 걸로 저는 입증이 음... 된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그 되게 이거를 저도 어제 처음 들었을 때는 아뭔 말이지 <laughs> 막 이랬거든요 네 근데 이걸 어디다 정리해서 올리면 되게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생각한 건데 아 근데 그 원래 여기 레무리아 서버 오셔서는 이제 초반에 한 10, 10명 15명 이제 길드원으로 돌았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 전에 계셨던 서버에서는 그럼 어떻게 하셨나요 이거를 이제, 제가 전에 있던 서버에서는 제가 한국분이 한두분 정도에서 같이 게임을 하긴 했지만, 거의 저 혼자 네. 이제 파밍을 다녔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리그워터라는 지역을 통, 이 지역에 이 엘리트 네. 파밍 그 코스가 있어요. 아, 네. 가을에서 어, 어, 한 5시 방향 쪽, 저쪽이 이제 엘리트 파밍 지역인데, 저쪽도 네. 이제 상자를 먹어가면서 파밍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초반에는 저쪽에서 제가 직접 엘리트 파밍 이제 파티를 구해서 파티를 짜서 이제 돌아다녔죠. 음... 상자는 이제 엘리트 상자 같은 경우에는 23시간이거든요. 젠 시간 한번 아, 먹게 되면 23시간 후에 다시 생기기 때문에 네. 상자 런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번 하는 게 좋고 네. 그 엘리트 지역에 또 보스가 젠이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엘리트 리그워터 엘리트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보스가 한3분 정도 리젠 시간이. 그래서 거기에 가만히 서서 계속 보스만 죽이는 걸로 제가 기어 스포를 올렸죠. 아 근데 그때는 이제 글로벌로 외국인들이랑 주로 네. 하셨겠네요. 네, 제가 모집을 해서 갔어요. 모집이 잘 되나요? 어, 되게 잘 돼요. 어, 그래도 많이 하는구나. 그렇죠. 그... 그리고 또 제가 네. 또 힐러였기 때문에 좀 쉬웠던 것도 있고. 아네 그럼 지금 길드원들이랑 이제 한주한 한 거랑 비교하면은 뭐랄까 그 효율성 차이가 좀 나나요 그래도 글로벌 많이 차이가 나죠 ]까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여기 레무리아 서버 왔을 때부터 이미 엘리트를 파밍하고 계시는 그 파티가 아예 있었어요 고정적으로 네 그래서 제가 중간에 합류를 해서 다행히 또 힐러가 없어서 제가 합류를 해가지고 지금 며칠째 계속 고정 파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 그러면 구인하는 네. 시간이 없겠다. 예, 네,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저한테 나나님 가시죠. 나나님 음... 가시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거의 이제 마을에서 이렇게 막 모집을 할 필요가 없어졌죠. 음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지금 기어 스코어가 거의 580 이상 정도 지금 아, 되게 뚫려가지고. 예. 네. 지금 600이 만렙이라고 보면 되나요 대충? 지금 맥스는 600이에요. 네, 최고 기어 어... 스코어가 600. 그리고 600 이상은 지금 구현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막 30, 50 올려서 600, 580까지 가신 거네요. 500부터 네. 해서. 네. 어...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하루에 8 시간 이상씩 파밍을 하죠. 네, 네, 네. 그쵸. 그 정도 시간을 조금 투자해야 하는 좀 어려운 작업입니다. 근데 하지만 지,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예, 음. 이게 왜냐하면 그 패션 장비 아이템만큼 옵션이 좋은 게뜰 뜨는 게 어려워요. 예, 지금 음. 현재로서는 그냥 마 편히 하는 게 그냥 뭐 예. 너무 숙제처럼 하지 말고 그냥 즐길 정말 수 있는 만큼만 차근차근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이게 근데 글로벌 파티가 잘 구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질문이 들어와서 그냥 채팅창에다 이제 LFG, LFM 뭐 이런식으로 해서 엘리트 런 써서 구하신 건가요? 네 이제 LFG 해서 탱커 한 명이 꼭 필요합니다 이제 네. 엘리트 파밍에서는 그리고 DPS 이제 3명 이렇게 특정 필요한 직업군을 딱 명시를 해서 올리면 이렇게 한분한 네. 한 분씩 기시 오면은 초대하는 걸로 해서 구해서 했습니다 음... 이제 어느 그렇군요. 엘리트 지역에서 파밍을 할지도 명시를 해야겠고 이제 보스 런인지 아니면은 참자 아. 런인지를 또 명시를 해서 올려야 이제 원활하게 파티가 구해지죠. 근데 뭐 아무리 서버에 사람이 많아도 근데 뭐 쉽게 구하신다고는 했지만 솔직히 이게 한국인들끼리 하는 거랑은 조금 갭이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항상 입장하면 아, I'm Korean. <laughs> 아, I'm Korean 이렇게 네. 항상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의사소통이 안 된다라는 걸 아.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왜냐면 제가 영어를 거의 못하기 때문에. 음. 네. 아, 대부분이 아마 영어 힘들어 하셔서. 근데 아, 오늘 저는 처음 했는데 8시에 딱 시작한다고 네. 공지를 해놨잖아요. 저희는 네. 딱 8시 되니까 어디로 오라고 아, 알려주셔서 딱 하니까 그냥 말 듣고 가서 상자만 클릭하면 되더라고. 저는 그래서 너무 네. 쉽게 돌아버려서. 사실은 이게, 이게 참. 저로서는 참 크게 불만입니다 예. 네. 이 뭐랄까 닥터캔님은 아, 60을 찍자마자 네. 다 차려놓은 밥상에 예. 아, 수저 이렇게 숟가락을 하나만 딱 들고 와서 이렇게 퍼먹는 모습이 참 제가 보기에는 언짢습니다 예. 아, 나중에 저 <laughs> 화살이 없어가지고 레이피어 6렙짜리 꺼내서 <laughs> 막 찌르고 있었거든요 동정업계 사람으로서 예. 빨 수도 아, 없고. 네. 그렇죠. 아, 그래도 이거 보니까 확실히 어, 6 0렙되도 혼자 하는 게더 힘들어지고 그냥 사람 많은 데 가서 컨텐츠잘 돌리는 길드나 서버 찾아서 하시는 게 현고픈한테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이게. 네, 사실은 제가 이거를 항상 논의 말씀드리지만 네. 60레벨 찍기는 더 어려워요. 하지만 60레벨을 찍고 나서의 그컨텐츠는찍기가더 어려워요. 그래서 네, 제, 제가 어네 네. 한국분이 있는 서버로 항상 추천을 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음. 네. 아, 오늘 저도 근데 그걸 느꼈어요. 그 60까지 찍는 거는 솔직히 아무리 랩차가 나도 어떻게든 따라갈 수 있거든요, 자기 시간으로. 그렇죠. 근데 이거 엘리트로는 60부터 만약에 5명인 길드랑 100명인 길드랑 놓고 비교하면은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도 제대로 못 돌리는 인원이 있을 수 있고 매일매일 이렇게 돌리는 인원이 있을 수 있겠다 느낌이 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오히려 천천히 콘텐츠를 이제 한 덕에 밥상에 숟가락을 잘 올렸네요, 오늘. 타이밍이 참 절묘하게 뭔가 큰 아... 그림을 그리셨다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아, 그런 건아니는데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너무 좋았고. <laughs> 네. 이게 그 저희 컴퍼니 아니신 분들도 방송을 많이 보시게 되겠지만 네. 저희 컴퍼니를 오라고 이제 꼬시는 말은 아니고 네네. 이게 조금 컴퍼니를 들어오시거나 서버 선택을 하실 때는 좀 신중할 필요가 좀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음... 한글화 패치가 안돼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네. 도중에 60을 찍다가 마시고 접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아... 되게 아쉽고 네. 많이 아쉽죠 왜냐면은 정말 그쵸. 이게 컨텐츠가 재밌는 게임인데 네 맞아요 네. 어제 전쟁도 했고 뭐 인베이션도 있고 60 되면 그리고 전쟁도 있고 인베이전도 있고 엘리트런도 있고 뭐 촉수런 이런 것도 있다면서요. 아 촉수런은 제가 또, 또 네, 말, 나중에 기... 할 말이 참 많은. 컨텐츠인데... 네 다음에 한번 기회되면 또, 기회 드릴 면 드릴 면. 되면 또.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아닙니다 언제든지 무료 봐주시고 네. 네. 카페도 제가 나중에 정리해서 먼저 올리고 혹시 뭐 보시게 되면 수정할 거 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빠이.